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아, 이번 영상도요, 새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 어, 신세대에서 묵은둥이들 여기저기서 찾아놓은, 선별해 놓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자, 지금부터 알, 보여드릴게요. 이천 원부터 갑니다. 자, 라즈베리 백금입니다. 요렇게 이쁜 백금 이천 원이랍니다. 너무 좋죠. 꽉 찼어요. 신세대에서 묵은 아이입니다. 여기 아주, 아주 짱짱해요. 짱짱한 요 이만 이천 원 맞지? 라즈베리 백금. 요 군생이 이천 원이에요. 너무 곱, 너무 그 은은하게 곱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요 아이 이렇게 최소한 삼 두. 요 아이만 좀 두수가 많네. 이것도 좀 많고, 이렇게 두 개는 좀 많고, 요 두 개는 삼 두 아니다, 사 두 이상 된다. 요것만 삼 두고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라즈베리 백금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다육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개마옥입니다. 개마옥이 저희가 한 트레이 들어왔는데 요만큼 나와서 이제 다섯 개, 이거 사천 원이에요. 요렇게 적은 아이 하나 어, 키워보시면은 이 커가는 이, 이 재미도, 힐링하는 재미도 쏠쏠해요. 이 괴마옥도 굉장히 멋지게 키워지는 아이거든요. 자리 차지 많이 안 합니다. 이 개마옥도 사천 원에, 종자포트에 있는 개마옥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이랍니다. 자, 이거 에스피 단품입니다. 요거 삼천 원이랍니다. 에스피 단품 요것도 뭔 이름이 지금 이름을 찾지를 못했나 봐요. 오랫동안 묵은 아이인데 굉장히 딱딱해요. 군생이에요. 득템 마세요. 이거 하나 있어요. 단품입니다. 에스피 단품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자, 아모르파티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모르파티가 오랜만에 어, 찾아놨는데요. 굉장히 묵었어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삼천 원이에요. 아모르파티. 요렇게 올해 묵은 아이, 또 선별하는 아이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아모르파트 삼천 원이랍니다. 종자포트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엘레강스입니다. 엘레강스도 요거 하나 있어요. 물 들어가는 것 좀 보세요. 엘레강스 이거 삼천 원이에요. 군생이에요. 요것도 특이다 여기죠. 엘레강스도. 물 들어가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엘레강스 하나 있습니다. 단품입니다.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희성미인도 하나 찾아놨습니다. 자, 이 희성미인도 오랜만에 나왔어요. 이것도 삼천 원이에요. 요 희성미인입니다. 금, 어떻게 보면 금두 같아요. 음, 아닌가? 금 같아. 희성미인입니다. 금이면 어떻고 아니면 어떻습니까? 목, 저, 목, 목둥입니다. 좋습니다. 화성미인입니다. 요새 금값이나 그냥 금 아닌 거나 가격대가 다 거의가 똑같아가지고, 어, 화성미인도 이것도 하나 선별되어 있습니다. 단품입니다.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자, 자, 요것도 하나 있습니다. 린들레이 금입니다. 린들레이 금도 사천 원이에요. 이거 묵둥이에요. 이것도 보세요. 요 아이는 원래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묵었습니다. 요것도 단품입니다. 린들레이 금도 단품입니다. 요것도 특이종이에요. 요것도 특이종입니다. 요것도 한번 잘 키워보세요. 린들레이 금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콜로멜라, 콜로멜라랍니다.
아, 콜로멜라입니다. 콜로멜라 이거 오천 원입니다. 자, 콜로멜라 오천 원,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콜로멜라 오천 원. 이렇게 오천 원이랍니다. 이 콜로멜라도 요것도 이 사장님, 이 콜로멜라는 무슨 과예요? 선인장?
콜로멜라?
응.
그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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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다댐프 막 그런 것도 무슨 따라
저 어떤 거? 어떤 거? 뭐 같은 거요, 사장님?
부다댐프 막 그런
아, 부다템플 그런 거. 그거를, 그걸 사장님이 나한테 뭐냐고 물어보면 저도 모르겠습니다. 부다템플 같은 요런 요거랑 같은 종류인가 봐요. 요거 부다템플이라고 저희가 많이 판매했던 아이 있잖아요. 그 종류인가 봐요. 그럼 선인장 종류라고 해야 되나? 요 지금 비스고다나 같은 건가 봐요. 요거 이렇게 같은 겁니다. 요거 요 아이 네, 콜로멜라랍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요것도 요것도 진짜 비슷하네. 그거 올라가는 거 있죠, 저희. 에, 부다템플인가 그거 있는데 요거 콜로멜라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세 개 선별해 놨습니다. 자, 비스고다입니다. 비스고다도 굉장히 많이 컸네. 자, 오천 원입니다. 비스고다 이것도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예, 점점 올라가죠. 옆으로 퍼져가면서. 와이 비스고다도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엔젤스 핑거 묵둥이입니다. 이 아이 엔젤스 핑거, 이 묵둥이도 이천 원이에요. 엔젤스 핑거 묵둥이 오천 원. 굉장히 이쁘셔하면서도 아주 핑크핑크해요. 이쁘지요? 아주 이쁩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것도 묵둥이를 한번 키워보세요. 이천 원에 가격대 착합니다. 아주 착합니다. 자, 핑크샤인입니다. 핑크샤니. 요거 삼천 원. 굉장히 이뻐요. 이거 보세요. 참 매혹의 창이. 음. 아, 국민다육이는 아기자기한 맛이 있으면 참 이 매혹의 창은 멋있어요. 그죠? 이렇게 아주 멋진 다육이 핑크샤니도 삼천 원에 이두나 됩니다. 이 묵둥이 핑크샤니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자, 딥레드 금기 있는 아이랍니다. 사천 원입니다. 자, 딥레드입니다. 진짜 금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금기 있죠? 이렇게 금기 있는 요 아이. 금기 있는 요 아이는, 자, 딥레드 금기 있는 요 아이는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종자포트에, 자, 나르시스입니다. 나르시스도 요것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따글따글해요. 따글따글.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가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요 아이, 요 아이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나르시스 삼천 원이랍니다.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삼천 원. 아, 딥레드도 사천 원. 자, 파랑새가 이천 원에 갑니다. 너무 이뻐요. 지금 파랑새. 완전 묵둥이에요. 이 완전 묵둥이 파랑새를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에 이 파랑새, 아주 완전 묵둥이 파랑새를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세 개밖에 없어요. 선별돼, 세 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득템하세요. 자, 잠깐만요. 그리고 이 아이 핑크 크리스탈 세 개 선별해놨어요. 자, 이천 원입니다. 묵둥이입니다. 이 핑크 크리스탈 이천 원짜리 묵둥이를 딱 세 개.
자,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요거 물 줘야 되겠네. 물고파 있어. 자, 물고파 있는 이 핑크크리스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원종 자라고사 단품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요것도 이천 원입니다. 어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원종 자라고사 너무 이뻐. 이천 원이에요. 너무 이쁘죠? 아주 이쁩니다. 원종 자라고사 이천 원에 단품입니다. 이것도 하나 있습니다. 자, 스칼렛 단품입니다. 이것도 하나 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색깔 스칼렛이 이렇게 이렇게 변해지가네. 스카, 스칼렛이. 이거 이천 원입니다. 스칼렛 단품입니다. 스칼렛 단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야, 이거
얘는 물을 좋아해.
어, 이쁘다. 무지하게 이쁘다. 이거 군생이네. 그것도 하나밖에 없어요. 이것도 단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자, 득템하세요. 자, 아이스핑키입니다. 저희 이거 아이스핑키 물든 거 보셨었죠? 굉장히 이쁘게 물 들어갔어요. 제가 아이스핑키 물든 걸 못 봤다고 했는데 여러분하고 같이 봤었죠? 물 들어가면 굉장히 멋진 다육입니다. 아이스핑키 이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얘 좀 보세요. 새, 새꾸 좀 보세요. 순풍순풍하죠? 이 아이스핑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같이 보셨죠? 좋은 습관이라 이 아이스핑키 물 진짜 묵둥이 한번, 한번 같이 봤잖아요. 그죠? 저도 본 적이 없었는데 그날 봤어요. 핑크도 이천 원에 그렇게 물 들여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그렇게 물을 들여보세요. 자, 여기 제스타입니다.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사천 원입니다. 제스타 군생 이것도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제스타 군생 요거 아주 조수가 많아요. 사천 원이에요. 제스타 군생 요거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제스타 군생입니다. 자, 자, 이렇게 두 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두 개. 이 묵둥이 군생, 제스타 묵둥이 군생을 두 개 선별되어 있는 이 아이를 사천 원에 갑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퓨베센스가 왔습니다. 살랑살랑 한들한들 합니다. 봄바람에 한들한들하는 이 퓨베센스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맞지요? 네, 맞대요. 자, 퓨베센스 보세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이 퓨베센스도 이렇게 해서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퓨베센스 사천 원이랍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이 퓨베센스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이것도 잘 관리해서 해마다 이렇게 꽃 보세요. 잔잔합니다, 꽃이. 자, 그리고 라울금입니다. 아유, 이뻐라. 이천오백 원. 진짜 너무 싸다. 이거 엄청 비쌌던 건데. 아, 옛날이에요. 아, 옛날에. 어. 나는 못 샀었어. 비싸서. 음, 비싸서 그, 그 당시에 비싸, 너무 비싸서 안 샀어. 아니, 못 샀어. 그 말이 그 말입니다만. 자, 라울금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좋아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요것도 득템하세요. 두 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두 개입니다. 자, 미니벨입니다. 미니벨, 묵둥이 미니벨 두 개 돼 있어요.
커팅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연산이라니까? 커팅 아니야. 이거 엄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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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득템하세요. 두 개 같이 하세요. 누가 오천 원이면 딱 되겠네. 지금 사장님 이거 얘기하는 거, 저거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거. 완전히 저기 한다고.
요 아이 저기 제가 라울금 요거 금방 자, 두 개 자연군생이라고 그랬더니 사장님 말씀하셨어요. 자, 이거 자연군생 이거 두 개 같이 합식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가격도 좋고 진짜 이건 적심도 아니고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금도 잘 들었습니다. 두 개 딱 합식하세요. 어느 분이든 득템하세요. 라울금 이천오백 원에 갑니다. 하나에. 그리고 자, 미니벨입니다. 미니벨 요것도 묵둥이에요. 목대 보세요. 이것도 이천 원이랍니다. 미니벨은 클수록 멋있어지죠. 요 아이. 자, 두 개입니다. 목대 보세요. 예, 요 아이도 이천 원에. 자, 미니벨, 미니벨 금도 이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요렇게. 자, 미니벨 금입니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미니벨입니다. 어, 라울 금이 너무 이뻐서 옆에서 쳐다보다가 금소리가, 금소리가 자동으로 나왔어요. 자, 미니벨 이것도 묵둥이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에, 중창곡 철화 만 사천 원. 중, 중창곡 철화, 중창곡 철화거든요. 저는 중창국이 아니라 중창곡으로 알고 있는데 중창국 곡철화. 네, 혹시 찾아보고 예, 맞으면 제가 자막은 제대로 올려드릴게요. 중창곡으로 알고 있는데 예, 여기 사장님이 중창국으로 차렸으니까 자, 중창국 철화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에오니움가인데요. 예, 자리 많이 안 차지하니까는 한번 베란다에서 잘 키워보세요. 가격 대비 좋잖아요. 그죠? 이것도 이 아이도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선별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치솔금입니다. 치솔송 금도 이것도 만 원에 이거 딱 하나 한 묵둥이. 치솔금입니다. 치솔금, 치솔송 금입니다. 요거 이렇게 보세요. 요거 딱 하나 오래 묵은 겁니다. 만 원입니다. 요거 하나 단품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너 얘도 단, 단품입니다. 탑핑크도 사천 원. 탑, 요것도 단품입니다. 요 아이도 단품입니다. 탑핑크 요 아이도 탑핑크 요도 사천 원. 이것도 이렇게 만나보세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열었습니다. 자, 탑핑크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 요렇게 탑핑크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이랍니다. 요거 이렇게 네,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단품입니다. 자, 여기 성형입니다. 성형도 이천 원씩 갑니다. 성형도 이천 원씩 가요. 이렇게 아주 백분이 뽀얀이 좋아요. 저는 이거 겁나 많아. 성형이 많은 게 아니라 멀로가 겁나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많이 놓고 보니까는 굉장히 아주 더 멋있어요. 이 성이 멀로, 멀로 같은 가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한두 개 보는 것도 우아하니 이쁜데, 이거 저가 굉장히 많이 예, 사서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성형이나 멀로나 거의 비슷합니다. 이건 성형입니다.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리스틸, 크리스탈 뷰티. 이거 사천 원이에요. 크리스탈 뷰티. 크리스탈 뷰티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이랍니다. 크리스탈 뷰티 이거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 크리스탈 뷰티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크리스탈 뷰티입니다. 사천 원에. 그리고 요아이 멀티코스타투스, 멀티코스타투스. 자, 오유.
어, 나는 꼭 그때 이거를, 이걸, 이거를 계속 쓰니까 칠십육만 원으로 봐가지고 제가 헷갈려요. 이거 별, 이게 표시를, 화살 표시를 꼭 제가 칠자로 보거든요. 죄송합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 육만 원에 간답니다. <laughs> 왜 자꾸 이게 칠자로 보일까요? 자, 화살표가 꼭 칠자로 보여갖고 왜 칠십육만 원인가 지금. 육만 오천 원짜리 멀티코스타투스도 육만 원에 간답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특이종입니다. 이 아프리카 식물 특이종이에요. 이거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이걸 해야 되나? 이거 꽃 피면은 굉장히 굉장히 이쁘죠. 저거 올라 올려드릴게요. 이미지 사진. 이것도 멀티코스타투스도 육만 오천 원짜리 육만 원에 간답니다. 자, 요 아이도 국수입니다. 수입입니다. 자, 이거 국수 수입입니다. 이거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작습니다. 잠깐만요. 자로 한번 잡아 드릴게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국수, 수입 국수도 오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거 국수 수입이랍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국수 수입 국수를 오만 원에 만나보세요. 오만 원이랍니다. 자, 여기 오소나콜라 비폴리아, 오소나콜라 비폴리아 만 원입니다. 이것도 특이종인 것 같아. 오소나콜라 비폴리아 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또 하나 있습니다. 하나 딱 지금 선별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크라바좀 여기 이천 원씩. 오래된 묵둥입니다. 요렇게 여기 상처 난 거는 이미 아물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크라바좀 이천 원입니다. 크라바좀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크라바좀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입니다. 자, 할로윈 단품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이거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 이쁘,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꽃송이야, 꽃송이 완전히. 진짜 이쁘네, 이거 아주. 그리고 수형이 그렇게 또 이쁘네요. 할로윈 단품 이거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자, 이 아이 단자 미가, 미아각입니다. 미아각도 만 원입니다. 여기 지금 효순씨가 꽃대인가 지금 이렇게 본 거 빨간 거 있죠? 꽃대 같아요. 꽃대. 꽃피나 이렇게 어 맞네. 여기 여기 주위 사이사이에 있죠? 불구슬한 점. 이게 꽃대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미아각도 만 원에. 미아각도 만 원에 만나보세요. 미아각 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미아각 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미아각입니다. 만 원에 만나보세요. 만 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로우 백금입니다. 로우 백금 사천 원이에요. 이 로우 백금도 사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둘, 이렇게 로우 백금 이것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로우 백금 사천 원입니다. 자, 로우 백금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로우 백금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애플미인입니다. 이것도 사천 원입니다. 묵둥입니다. 애플미인 이것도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거 두 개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묵둥입니다. 자, 이렇게 묵둥이, 요 묵둥이도 애플미인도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사천 원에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완전히 묵둥이. 이 두 개 합식하셔도 참 좋겠네. 사천 원이랍니다. 애플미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핑크 하린 금 팔천 원. 아, 이게 금 잘 들었습니다. 핑크 하린 금입니다. 요 아이 핑크 하린 금, 요 아이를 핑크 하린 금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핑크 하린 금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어, 신데렐라 또 구해 저기 해놨나 보다. 다 나갔었는데 이거 신데렐라 이거 육천 원에 간답니다. 신데렐라 이거 먼저 올린 거는 판매가 됐는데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선별이 됐나 봐요. 요거하고 두 개. 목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은 신데렐라도 얼마냐 너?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었죠. 두, 이거 두 개 있는 거 사만 원씩 줬다고. 한 대에 이만 원씩. 자, 신데렐라입니다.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육천 원이랍니다. 두 개 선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뷰티메울입니다. 자, 뷰티메울 요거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군생인데 한 팔 센티미터. 어떻게 보면은 저기 같아. 캐비어 비슷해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제 눈에만 그런가요? 이 뷰티메울이 어떻게 보면은 캐비어 비슷해 보여. 이쁘다. 저희가 이거 판매 많이 했었죠? 요거 만 원씩 갑니다, 여러분. 자, 뷰티메울 만 원입니다. 요거 군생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엽애플 이천 원입니다. 색깔이 아주 어, 지금 막 환상입니다. 계속 지금 이뻐지고 있어요. 요것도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 있는 건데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거 이천 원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러블루션 삼 두 칠천 원. 이것도 묵둥이거든요. 릴리패드 쪽으로 놓고. 자, 세상에. 이거 엄청 묵둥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묵둥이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이 아이 이렇게 좋은 묵둥이. 차차차차차차. 레볼루션 삼 두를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 어, 묵둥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요 아이도 릴리패드 이천 원이요. 이거 진짜 묵으면 이쁜데. 진짜 놀놀하니 황금색으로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릴리패드요. 얘도 저기 관엽 못지않게 잘 키워놓으면 가격대 찬 거 잘 키워놓으면은 괜찮습니다. 요 릴리패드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 엘로우 멜로우 만 원. 요렇게 물든 거 보여드릴게요. 신세대에서 이렇게 식재해 놓은 매니아가 식재해 놓은 거거든요. 요렇게 이뻐집니다. 엘로우 멜로우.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쁘죠. 이렇게 물들어요. 오래 묵은 아이죠. 매니아가 심은 엘로우 멜로우도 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한번 굳혀보세요, 여러분도. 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이렇게 한번 굳혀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그리고 다음에는 요 아이 백조 돌기 남봉옥 실생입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간답니다. 요거 보세요.
참 좋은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데 백조돌기 남봉옥 실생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간답니다. 이만 원에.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수영 보여드려요. 다 오각이네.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이거는 기감, 기갑, 기갑 돌기 귀한 놈이랍니다. 귀한 놈 삼만 오천 원. 이거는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이 아이들은 이쪽에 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고요. 이 아이는 어, 귀갑돌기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이 아이 톨루카 만 원입니다. 특이하게 선인장이죠. 톨루카입니다. 톨루카 만 원입니다. 요거. 자, 톨루카도 만 원에 만나보세요. 만 원이랍니다. 자, 이제 그리고 유리 제가 한 번 더 담시금. 담시금 요거 이만 원이에요. 담시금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뻐요. 네, 가시 있지요. 담시금 이만 원입니다. 요거 이만 원씩 네 개 지금 선별해 놨습니다. 네 개, 담시금 네 개 선별해 놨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갈게요. 이거 보세요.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것도 신세대에서 매니아가 이렇게 키운 아이. 요, 요런 긴 농분에다 이렇게 키웠거든요. 이렇게 키운 거 지금 샘플로 보여드려요. 자, 요거 탑레드 한, 한 박스도 제 입고 됐습니다. 팔천 원이요. 탑레드 이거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또 한 박스가 입고가 됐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이쁘죠? 일이 좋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엄청 이뻐졌잖아요. 요것도 이쁘네. 굉장히 지금, 지금 들어온 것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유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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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쁘다. 좀 갔어요. 자, 이렇게 탑레드 팔천 원이랍니다. 요거 탑레드 팔천 원. 이렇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팔천 원이랍니다. 자, 이쪽으로 옵니다. 자, 요 아이 장미 오색 기린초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간답니다. 음, 장미 오색 기린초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자를 또 저쪽에다 놓고 왔어요. 조금 어지럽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바가지로 왔습니다. 자, 자, 음, 십오 센티미터, 십사, 오 센티미터 되는 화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오색, 장미 오색 기린 저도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천 원 디씨 해드린답니다. 한번 보세요. 음, 음.
자, 이 장미 오색 기린초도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이쁘죠? 이것도 찾았다고 사장님이 아까 저한테 핑크베라 금 요거를 저기서 찾았대요. 그래서 웃었어요. 보물찾기 하느라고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팔천 원에 간답니다. 네 개밖에 못 찾았다고 네 개 있는 거 찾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 자, 이 핑크, 핑크베라 금 목둥이 목대 좋습니다. 요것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이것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봐요. 자구가 숨풍숨풍 그냥 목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아, 롱분에다 한번 심어보세요. 롱분에다 심어보시면은 굉장히 기품 주는 아이, 힐링하는 아이. 자, 이 아이 핑크베라 금입니다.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팔천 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핑크베라 군생. 이거는 금이 아니고 같은 핑크베라는 군생 육천 원. 요거는 금, 요 아이는 금, 그리고 그냥 요거는 핑크베라고요. 이거 핑크베라 금, 요건 핑크베라 금, 그냥 핑크베라 육천 원. 육천 원. 요것도 몇 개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개. 수형은 요렇습니다. 수형 거의가 삼 두 이상, 사 두 이상, 사 두 이상 됩니다. 이거 핑크베라 군생도 이렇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육천 원이랍니다. 자, 선인장 세계지도 금, 세계지도 금 만원입니다. 요거 선인장 세계지도 금입니다. 요것도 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 자, 그리고 요 아이 하나 나왔습니다. 요것도 남집, 남십자성 단품 삼천 원. 요것도 롱분에 심어놓으면 굉장히 멋진 아이거든요. 이거 하나 있습니다. 남십자성 단품입니다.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문스톤 만원입니다. 똑같습니다. 문스톤 요거 오래 묵었습니다. 신세대에서 오래 묵은 미인 종류 문스톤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 문스톤도 목둥이를 찾아내놨습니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도 다, 다 안 놓친 거 없이 잘 했지요. 어, 여기서 마무리 할까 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또, 어, 다음 영상 묵둥이 찾아놓고 신상 들어오는 거 또 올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